짜잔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볼 치러 나왔습니다. 어제도 사실은 볼 치러 나왔는데요. 어제는 비가 계속 쭉 오더라고요. 오전 내내. 그래서 기다리다가 안 돼서 그냥 연습장에서 연습만 한 1시간 반, 2시간 이 정도 하다가 그냥 돌아갔고요. 오늘도 다시 이렇게 이제 볼 치러 나왔습니다. 오빠랑 같이 나왔고요. 아마 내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타당 뭐 3,000원, 6,000원 뭐 이 정도요. 그건 그렇고요. 오늘은 과연 몇 홀을 찍게 될까요? 한번 세 홀을 골라봤습니다. 아, 4개다. 자꾸 4개 뽑네요. 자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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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. 3개 뽑았습니다. 자, 오, 9홀이네요. 9홀. 9홀이고요. 그 다음에는 16홀. 16홀. 아이고. 그 다음에 나머지 한 홀은, 아이고. 나머지 한 홀은 18홀. 9홀, 16, 18홀입니다. 두 홀은 처음 치는데 한번 찍을 것 같고, 18홀은 뭐 18홀이라서 마지막이라서 또 스코어 바로 나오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과연 오늘은 몇 개를 칠까요? 요즘 계속 이렇게 연습을 쭉 하고 있는데 연습장에서 맨날 화만 내고 <laughs> 아, 생각만큼 그렇게 잘 안 돼요. 왜 이렇게 어려운가 모르겠어요. 하긴 골프는 매일 어려우니까. 아무튼 그렇고요. 오늘 과연 몇 개나 칠지 한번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일단 9번째 홀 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9번째 홀에 왔습니다. 근데 오늘 왜 어제 연습장에 왔는데 왜 더 못 친 걸까요? 벌써 15개나 쳤습니다. 엄청 많이 쳤고요. 이번에 마지막 홀 파4홀인데요. 여기 좀 자동브레이크인가? 아무튼 그래갖고 저 이제 우드 잡을 거예요. 자, 가서 한번 티샷 해볼게요. 자, 우드를 쳐야 되는데요. 저 여기 보이는 이 여기 긴 뭐야 저 가로등인가? 그거랑 또 앞에 가로등 있거든요. 그 사이로 쳐야 돼요. <laughs> 과연 그렇게 잘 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설마 맞추진 않겠죠? 자, 안 맞추고 잘 쳐볼게요. 아, 그 두 개의 가로등은 안 맞췄어요. <laughs> 근데 그 나무 맞는 소리 아마 들렸을 것 같은데요. 나무 맞고서 아래로 뚝 떨어져서 카트길 맞고 통통 뛰어서 앞으로 갔는데요. 뭐 제발 좋은 곳에 떨어졌길 바라면서 자, 가서 두 번째 쳐볼게요. 다행히 카트길 안길로 들어왔고요. 아까 저 말한 게 이 가로등 두 개였는데요. 뭐 아무튼 저 위에 나무를 맞춰갖고 아무튼 아래 똑 떨어졌어요. 아무튼 거리는 되게 짧게 왔고요. 유틸 잡을 건데요. 앞에 핀은 안 보입니다. 자, 쳐볼게요.
아, 영상 찍을 때 왜 이러는 거예요? 참, 오늘 그래도 못 쳤는데 영상 찍을 때 더 못 치네요. 머리도 난리도 아니고요. 세 번째는 제발 올라가길 바라면서 가서 세 번째 쳐볼게요. 한 122 남았다는데요. 제가 오늘 일진이 별론 것 같아서 UTL 잡았고요. 아, 꼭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가서 쳐보겠습니다. 안 돼. 넘어가라. 아, 다행이다. 벙커 들어가는 줄 알고 솔직히 놀랬는데요. 벙커까지는 안 갔고요. 다행히 그린 옆으로 갔어요. 올라가길 바랬는데 안 올라가셨고요. 꼭 넣고 한번 보기해 보겠습니다. 한 25m 뒤쯤 될까요? <laughs> 아, 그래도 저 정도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자, 가서 네 번째 쳐보겠습니다. Oh yeah! 잠깐 기다리세요. 네, 오, 잘 붙였습니다. 야, 이 정도면 오케이고요. 자, 이번 홀 보기요. <laughs> 전반 끝냈는데요. <laughs> 자, 16개나 쳤네요. 아, 저 후반 더 어려워하는데 과연 오늘 몇 개나 치려고 전반을 이렇게 많이 친 걸까요? 저 오빠랑 내기하고 있는데 전홀이 파3이었는데 <laughs> 거기서 드라이버 티샷 했는데 공 사라졌어요. 그래서 찾으려고 막 이러는데 강아지들이 막 짖고 막 쫓아오고 막 이래서 그냥 거기 해저드 처리하고 그걸 <laughs> 양파를 까서 오빠한테 돈을 잃었습니다. 지금 30링깃 잃고 있었는데 지금 이번으로 오빠 파하고 저 보기에서 또 10링깃 또 잃고 있습니다. 과연 16번 홀 갔을 때는 얼마나 제가 따고 있을지 잃고 있을지, 아, 제발 따기를 바라면서 후반엔 좀 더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6번 홀 가서 한번 티샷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16번째 홀에 왔습니다. <laughs> 근데 여기 파3인데요. 지금 오빠 계속 잃고 있어요. 지금 오빠가 저한테 90링깃을 잃었는데 이번 판에 땅을 불렀습니다. <laughs> 파3인데요. 솔직히 좀 여기 그렇게 짧지는 않아요. 지금 뒷핀인데 왜 173이라고 돼 있네요? 드라이버 치라는 소리인가? 아무튼 저 우드는 잡긴 할 건데요. <laughs> 과연 이번 판 어떻게 될지, 와, 정말 떨립니다. <laughs> 자, 저는 일단 가서 티샷을 해볼게요. 오빠 티샷을 한 거 보니까 그렇게 잘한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 저에겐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. 자, 티샷 잘해볼게요.
에이. <laughs> 정말 이기고 싶었나 봅니다. <laughs> 앞에서 별 생각을 다 했네요. 근데 뭐 그린에 못 올라갔고요. 그린 옆쪽 왼쪽으로 갔는데요. 뭐 이 정도면 <laughs> 올릴 수 있겠죠? 자, 가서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. 우와, 오빠 두 번째 샷 쳤는데 이걸 그래도 나름 가깝게 쳤네요. 와, 잘 보이려나? 아무튼 이 정도 붙였는데, 아, 저는 이거보다 더 가까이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치러 갈게요. 자, 제발 붙어라. 아이고, 안 돼. 불러줘야 돼. 아, 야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좀 아쉽습니다. 오빠랑 거의 같은 위치예요. 짠! 저기서 좀 뒤에 있고요. 오빠는 과연 넣을 수 있을지 못 넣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오빠 지금 퍼팅을 하고 있는데요. <laughs> 못 넣었고요. 자, 보기로 끝났습니다. 자, 저는 한번 바로 끝내보고 싶습니다. 자, 한번 퍼팅 해볼게요. 파퍼트 갑니다. 안돼, 안돼! 그만, 멈춰! 아이씨. <laughs> 옆에서 오빠 웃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 지금 웃을 기분은 아닌 것 같고요. 아, 큰일 났다. 아, 이번에 꼭 넣어야 됩니다. 아, 보기하고 싶습니다. 야, 아, 저 이번 홀 더블입니다. 아, 이게 또 못 들어가네. 아, 이길 줄 알았는데 못 이겼어요. 아, 배판이었는데 이거를 더블을 하네요. <laughs> 아쉽다. 아, 뭐 이거는 이번 판은 뭐 이번 판이고 저에겐 아직 남은 두 홀이 있기에, 응? 다음 홀 이제 파5홀인데 한번 쳐보고 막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막홀에서 한번 만나요. 자, 드디어 막홀에 왔습니다. 오빠는 티샷 올라갔고요. 이 전판 파5였는데 둘이 동타대에서 비겨서, 보기로 비겨서 이번 판 배판이 또 됐습니다. 어? 맞는 소리가 좋았는데 이건 안 되는지 보니까 좋지는 않은가 봅니다. 저 지금까지 26개를 쳤습니다. 그래도 원래 후반 저 되게 못 쳤는데 오늘 그래도 후반이 조금 나아졌습니다. <laughs> 아, 과연 막홀은 뭘 할지 정말 궁금합니다. 100개를 넘고 안 넘고가 이 막홀에 달려있기 때문에. 아, 그래도 잘 쳐볼 수 있겠죠? 자, 이제 가서 티샷 한번 해볼게요.
자, 이제 마콜 티샷 할 거고요. 제가 아까 26개라 그런 것 같은데 지금까지 25개고요. 여기 지금 앞에 저렇게 어디야? 해저드 있는데 그거 저 넘겨서 한번 쳐볼까 생각 중이거든요. 아, 저거 되게 잘 못 넘겼는데 오늘 좀 드라이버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은 다시 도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티샷 해볼게요. 왜 이 홀에서는 못 넘기는 거예요? 아, 다른 데서는 그래도 다 괜찮았었는데, 아, 진짜 미치겠네요. 아무튼 뭐 저 언덕 턱 같은 거 맞았는데 저 내리막이라서 아마 해저드 빠졌을 것 같아요. 아, 가서 찾아보고 싶다. 한번 일단은 가서 찾아보겠습니다. 역시나입니다. 볼은 <laughs> 사라졌고요. 해저드 처리하고, 자, 세 번째 한번 쳐보겠습니다. 소리가 아주 잘 맞는 소리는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뭐 이것 또한 뭐 저의 실력이죠. 자, 가서 일단 공 찾아서 네 번째 쳐볼게요. 아, 그린에 올라왔어요. 일곱 걸음 뒤라고 하는데 약간 경사가 있거든요. 아, 이번엔 좀 넣자 해볼게요. 별로 넣지는 못했네요. 뭐 이 정도면 오케이 봤고요. 자, 이번 홀 더블입니다. 자, 오늘은 <laughs> 마콜 더블로 27개 쳤습니다. 이러면 깨백할 걸까요? 안 한 걸까요? 99개. 야, 99네요, 99. 이걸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? 말아야 되는 거예요? 그냥 한번 웃는 걸로요. 자, 오늘 99개 쳤고요. 야, 더 나아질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재밌었습니다.